많은 분들이 뭐 연락을 하고 또 이야기를 해보면 아직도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도 사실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프로모션이 나왔지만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남들에게 이거를 전달하는 게 과연 맞을까? 또 자신감이 조금 부족하셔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될까 안 될까로 사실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이해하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걸 이 강의를 통해서 사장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고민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냥 고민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고민 더 이상 하지 마시고요. 저희는 충분히 지금 좋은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회사가 진짜 최고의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냥 밥상을 다 차려준다라는 느낌이 요즘 너무 많이 들고요. 진짜 저번 주부터는 그냥 심장이 계속 두근두근 거리고 빨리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가득한 것 같아요. New 프로모션이 나왔죠. 99팩 뭐 나왔고요. 보상 플랜도 훨씬 더 좋아졌어요. 뭐 이 보상 플랜에 대해서는 조금 못 들으신 분들은 저희가 다이아팩토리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이게 나와 있거든요. 그때 한 번 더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저희는 200만 원짜리의 패키지가 99팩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보상 플랜도 훨씬 더 예전보다 쉬워지고 편해지고 빠른 소득을 얻을 수밖에 없게 변경이 됐어요. 그것도 위에 있는 높으신 분들이 자기들의 혜택을 줄이고 하선에 있는 사장님들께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라는 거죠. 지금 뭘 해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고민하실 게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전부 이 실버로 오토십 마스터 10에 가는 거, 이것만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어제 오토십 마스터 10을 각해와 허역 스폰서님께서 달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스폰서님보다 먼저 하고 싶었는데 먼저 못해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laughs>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뭐 스폰서님들이 열심히 하신 거니까 금방 저도 오늘 이제 정리가 되면 오토십 마스터가 되는데 더 빨리 더 빠르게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오토십 마스터 10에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이게 지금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걸로 인해서 2021년도는 우리한테 엄청나게 크고 다른 일들을 전해줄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구급팩을 지금 4가지의 종류가 있죠. 원하시는 걸 우리가 추천해 드리면 돼요. 그러면서 99만 원 팩으로 우리가 사업자 팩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렇게 다이렉트 보너스를 받고 베이직 플랜을 눌러 가셔야 돼요. 오토십 플랜. 진짜 정 안 되시는 분들한테 뭐 오토십을 권유를 하는 거지만 이 99만 원 팩을 함께 권유하고 가입시킨 다음에 오토십 플랜을 늘려가셔야 현실적으로 아 이거 사업이구나 부업이구나 한다라는 느낌이 들 겁니다. 지금 우리 다이아팩토리는 계속 계속 준비하고 있었어요. 사장님들이 걱정하실 거 없이 저 99만 원 팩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드림바디 1기를 했죠. 이 1기 했던 분들 그리고 2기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렇게 헬스팩을 추천하면서 같이 드림바디 3기 들어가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같이 다이어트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혼자 하면 힘들지만 같이 하면 좀 낫습니다. 어렵다, 뭐 쉬운 건 아니에요. 조금 나아요. 그렇게 많은 분들한테 가서 건강하게 좋은 제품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자고 이런 자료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리더 사장님들한테 물어보시면 훨씬 더 많은 자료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는 코치님들까지 있기 때문에 식단과 그리고 홈트 이런 모든 것들을 개인적으로 다 잡아줍니다. 이런 곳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음은 저희 스폰서님들 사진이에요. 저희는 이렇게 다이어트 제품만 먹는 게 아니라 되게 좋은 우리가 파라벤도 들어가 있지 않고 계면활성제도 들어가 있지 않는 저희 제품을 쓰잖아요. 그러면 예뻐집니다. 제가 사실은 스폰서님들의 예전 사진을 넣으려고 했는데 스폰서님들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참도록 했습니다. 스폰서님들이 3년 전에는 이렇게 이쁘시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 살도 빠지시고 좋은 제품을 써서 얼굴도 너무 많이 이뻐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크릿을 하면 살도 뺄 수 있고요. 몸도 건강해지고 얼굴도 이뻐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전부 다 이 99만 원 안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더 많은 것들이 회사에서 준비해줘서 저희가 이 99만 원을 꼭 해야 한다라는 이유를 많이 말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제부터 지금 핫딜이 하고 있죠. 앞으로 이것뿐만 아니라 핫딜은 한 달에 한 2번 정도 최대한 많이 회사에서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다라고 해요. 지금 이 안마의자가 18만 원짜리인데요. 이거를 50%에서 18만 7천 원짜리를 92,800원에 지금 우리 마이오피스에 들어가면 나와 있어요. 한정 수량이라서요. 다 팔리면 사지 못합니다. 어제부터 시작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꼭 들어가셔서 잘 필요하신 분들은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저희는 핫딜도 꾸준하게 하고 있고요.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희가 훨씬 더 쌉니다. 또 저희는 이번에 여행 패키지도 생길 거죠. 진짜 시크릿에서 여행이 나오겠어라는 이야기가 지금 가입하면 무조건 이 혜택들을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강의에서도 나왔지만 저희가 이 99만 원 패키지를 샀을 때, 제 하선의 추천인이 샀을 때 트립 볼륨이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다이렉트 보너스도 별도로 지급이 되고 추천인, 제가 추천했으니까 추천인인 저한테도 트립 볼륨을 적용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프라하 여행 가는데 단돈 15만 원 든대요. 비행기 값은 따로지만 이 프라하 도시투어 패키지가 15만 원에 갈 수 있대요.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 저희는 몸도 건강해지고요. 99만 원으로 다이어트도 할 수 있고요. 얼굴도 이뻐지고요. 여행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최저가보다 훨씬 더 싼 이런 핫딜들을 가지고 저희한테 현명한 소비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일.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이 99만 원, 단돈 99만 원에 할 수 있다는 거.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죠. 근데 이 시크릿이 앞으로 더 많은 회사들과 제휴를 맺어서 더 많은 혜택들을 저희에게 줄 거래요. 이제는 저희가 다른 회사들이랑 제휴를 해서 저희 마이오피스 들어가시면 선물하기 기능도 나올 거예요. 뭐 물론 지금 당장 바로 이러한 업체들이 들어올 건 아니지만 나중에는 여행도 선물할 수 있을 거고요. 뭐 스타벅스 커피도 선물할 수 있을 거고 책도 선물할 수 있을 거고 저희 마이오피스에서 안 되는 건 없을 겁니다. 조금만 더 시간이 가자면 저는 한 집안에서 이 시크릿에 가입 안 돼 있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새로운 선적, 진짜 2021년도는 새로운 시크릿이 시작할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하시는 분들이 바로 선점돼 있는 그 자리고 지금 우리가 열심히 해서 준비를 한다면 진짜 많은 것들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오토십 플랜을 오토십 마스터 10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해야 되고 체크해야 될 건 각자 그냥 오토십을 체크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 오토십을 저희가 신규 회원들 가입했을 때는 원래 이렇게 바로 오토십을 결제가 안 됐는데 선 신청을 하시고 콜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신규 회원이 가입된과 동시에 해당 주차에 오토십 결제도 가능하고요. 또 저희는 원래 매주 화요일에 지금 오토십 데이 머사지라고 하면서 저희가 안에서 오토십을 구매한 걸 또 파트너들이 잘 구매가 됐는지 사실 확인을 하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뭐 리더 사장님들이 해주고 이런 게 아니라 물론 해주시겠지만 내 스스로가 내 파트너들, 내가 추천하신 분들이 오토십을 잘 돌렸는지 잘 돌리고 있는지 조금 이것만 하나 같이 좀 신경을 써주신다면 훨씬 더 빠르고 안전하고 튼튼하게 뻗어나갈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건 예전에 브론즈 브론즈 했었던 거랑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저희한테 필요한 건 내 스스로가 먼저 오토십 마스터 10을 가는 거예요. 물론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조금 쉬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스폰서님들한테 도와달라고, 나는 조금 어렵다고 이런 부분, 그래서 이렇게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다고 늘 손을 뻗으시고요. 내가 힘들면 나의 파트너가 쉬울 수도 있겠지만 내 파트너도 힘들 수 있어요. 그럼 귀 기울여 보는 거죠. 내 파트너들은 왜 힘든지, 뭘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일단은 나부터 오토십 마스터 10을 가고, 이걸 가기 위해서 스폰서님들한테 좀 도와달라고 늘 귀찮게 구시고, 내가 오토십 마스터 10을 갔다. 그러면 내 하선에 오토십 마스터 10 갈 수 있도록 사장님들을 함께 도와드리면 돼요. 이게 내가 만약 대실적이 없는 경우라면 오토십 마스터 10을 달성하게 되면 제가 알기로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의 소득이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되게 크죠? 근데 이게 만약에 대실적이 있는 분들이 오토십 마스터 10을 달성을 했다. 그러면 거의 30만 원 정도의 소득이 올라와요. 훨씬 더 크죠. 근데 그런 걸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요. 내가 오토십 마스터 10이 되고 내 하선에 있는 분들이 오토십 마스터 10이 되는 순간 우리 소득은 조금 안정적으로 바뀌어요. 오토십만 돌아가면 정말로 이 15%가 엄청나게 크죠. 5%랑은 차원이 달라요. 그럼 이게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자다 보면 진짜 몇 개월 가지도 않아서 우리는 일반 월급쟁이들이, 월급을 받는 분들이 받는 정도의 소득을 이 부업으로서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이 오토십 마스터 10만 집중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회장님께서 이 시크릿 네트워크를 통해서 10억 버는 사람 1000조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지금 이 다이아팩토리에서 미리 준비하고 있었던 저희들이 이 10억을 버는 사람 1000조 안에 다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저희 스폰서님들께서, 리더 사장님들께서 이런 방향의 회사가 변할 거라는 걸 미리 예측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했던 이런 일들이 모두 저희에게 이 필드에서 필요한 것들로 저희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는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많은 리더들이 사장님들을 돕기 위해서 함께 준비하고 또 흥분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다이아팩토리 리더 사장님들도 이 이야기를 듣고 오토십텐을 들은 순간 모두 다 다시 열심히 아무리 코로나가 있어도 지금 뛰고 있습니다. 저 또한 오늘도 미팅을 3건이나 잡았고요. 꼭 오토십텐 저도 달성하고 사장님들도 달성하실 수 있도록 늘 열심히 함께 돕는 그러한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